네, 계산 문제 풀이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사 회 때 이 번으로 출제된 문제고요. 어, 요 문제도 반응식 쓰는 문제 한 문제랑 그 다음에 그 계산 문제 이렇게 한 문제가 나왔어요. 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어, 지난 회차, 어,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 이 회의 십 번 문제하고 동일합니다. <clears throat> 이천십삼 년 이 회 십 번하고 동일하고, 어, 요 문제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자, 풀이 일 비례식. 어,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염소산 칼륨 이십사 점 오 킬로그램이 표준 상태에서 완전 분해 시 생성되는 산소의 부피를 구하시오 라고 해서 칼륨의 분자량하고 염소의 분자량을 주어졌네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이십사 점 오 질량이 주어지고 킬로그램이 주어지고, 어, 구해야 되는 산소의 부피, 구해야 되는 게 부피 메타 삼승을 구하라고 하네요. 그래서 킬로그램은 메타 삼승, 그리고 그램은 리터니까 바로 단위 환산 없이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비례식으로 한번 먼저 풀어보면, 어, 반응식을 적어볼게요. 이 케이씨엘 오 쓰리가 분해를 하게 되면 이 케이씨엘 더하기 삼 오 투 이렇게 반응식을 적을 수 있죠. 이거 외우셔야 되죠. 어, 첫 번째 줄, 어, 그거 하기 전에 일단 문제에서 질량이 주어지고 그리고 산소의 부피를 구하래요. 부피. 자, 첫 번째 줄은 표준 상태 일 때의 값을 이제 적을 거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 그 밑에 줄에는, 어, 문제에 제시된, 어, 여기는 표준, 그리고 여기는 문제 제시된, 어, 그 내용을 이제 적을 거예요. 자, 윗줄에는 그 염소산 칼륨의 질량이 주어졌으니까 여, 요, 요 밑에 자리에는 분자량이 들어가겠죠. 이 곱하기, 어, 분자량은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여기 단서, 단서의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하면 요 내용을 토대로, 어, 분자량을, 어, 계산하셔야 돼요. 그래서 염소산 칼륨의 분자량이 백이십이 점 오 대 삼 곱하기 부피니까 여기가 이십이 점 사가 들어가겠죠. 질량이었으면은, 어, 분자량이 들어갈 건데 부피니까 이십이 점 사가 들어가고, 문제에 주어진 염소산 칼륨의 질량이 이십사 점 오 킬로그램이고 이때에, 어, X를 구해라. 따라서 X는 이 곱하기 백이십이 점 오 분의 이십사 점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이렇게 어, 되겠네요. 그래서 요 놈을 이제 풀어내면은 육 점 칠이 메타 삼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그러니까 풀이 일 번 했고, 다음에 풀이 이 번 이상 기체 상태 방정식 이용해서 풀어보겠습니다. 한번 적어보면 피브이는 엔알티, 요 놈은 N분의 더블유알티이고, 우리는 V를 구할 거니까 V에 대해서 어, 정리해보면 피엠분의 더블유알티가 돼요. 따라서 요 W에는 우리가 이제 어, 염소산 칼륨, 염소산 칼륨의 질량을 놓을 거고요. 문제에 주어진 염소산 칼륨의 질량, 그리고 요 놈에는 어, 염소산 칼륨의 분자량을 넣을 거예요. 염소산 칼륨의 분자량. 한번 대입을 해보면은 어, 표준 상태니까, 표준 상태니까 P는 일이고 곱하기 염소산 칼륨의 분자량은 백이십이 점 오가 되겠죠. 분의 어, W는 어, 문제에 주어진 염소산 칼륨의 질량 이십사 점 오 곱하기 영 점 영팔이 곱하기 이칠삼. 그래서 는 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이 케이씨엘 오 쓰리가 분해를 하면 이 케이씨엘 더하기 삼 오투가 어, 생성이 되는데, 음, 염소산 칼륨 이 몰이, 이 몰이 분해를 하게 되면은, 어, 산소 삼 몰이, 산소 삼 몰이, 어, 삼 몰이 생성이 되죠. 그러니까 요 놈이 분해하는 거니까 얘 분해 얘를 꼭 곱해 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곱하기 이분의 삼을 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요 놈을 계산을 해내면은 몇이 나와요? 육 점 칠일오가 나오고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니까 육 점 칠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단위는 메타 삼승이에요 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풀이 이 번까지 끝났으니까 이제 풀이 삼 번 긋고 풀이 삼 번 비례식하고 더하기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이용해서 풀이를 해 보겠습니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한번 적어보면 피브이는 엔알티오, 요거는 N분의 더블유알티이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V를 구할 거니까 V에 대해서 정리해보면 피엠분의 더블유알티 로 놓고 어, 계산을 할 겁니다. 이번에 요 더블유에는 어, 산소의, 구해야 되는 게 산소니까 산소의 질량을 넣을 거고, 요 M에는 어, 산소의 분자량을 넣을 거예요. 분자량을 분자량 넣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산소의 질량을 모르니까 산소의 질량을 어떻게 비례식으로 풀이를 해내야 되겠죠? 이 케이씨엘오쓰리가 분해를 하게 되면 이 케이씨엘 더하기 삼 오투가 되고, 요 놈의 질량이 주어져 있고 지금 요 놈의 질량을 구할 거니까 어, 모두 이 자리에는 분자량이 들어가겠네요. 어, 자, 그러면은 이 곱하기 염소산 칼륨의 분자량 백이십이 점 오 대 삼 곱하기 어, 산소의 분자량이 삼십이가 되겠죠. 그리고 문제에 주어진 염소산 칼륨의 질량이 이십사 점 오고 X에 따라서 X는 이 곱하기 백이십이 점 오 분의 어, 이십사 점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삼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을 풀어내면은 구 점 육 킬로그램이 나오게 됩니다. 요게 뭐예요? 요게 산소의 질량이죠. 산소의 질량이니까 요거를 어디다 대입해요? 요 W에다가 대입을 한다고요. 그럼 대입을 해보면 일 곱하기 산소의 분자량은 삼십이고 분의 방금 풀어냈던 산소의 질량 구 점 육 곱하기 영 점 영팔이 곱하기 이칠삼 해서 는 여긴 곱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풀어내면은 육 점 칠일오가 되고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육 점 칠이 해서 메타 삼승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요 문제는 이제 이렇게 풀이를 하, 하면 되고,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 보면 이천십팔 년 이 회 때 이 번으로 출제된 문제인데요. 요 문제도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년 이 회, 이 회의 십삼 번 문제하고 어, 동일한 문제입니다. 이천십이 년 이 회 십삼 번 문제하고 동일한 문제예요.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인화 알루미늄 오백팔십 그램이 어, 표준 상태에서 물과 반응하여 생성되는 기체의 부피를 구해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음, 인화 알루미늄의 질량, 질량 그램을 줬고요. 어, 쭉 보니까 생성되는 기체의 뭐, 어, 부피 리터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그램하고 리터니까 그냥 이것도 이렇게 단위 환산 없이, 어, 그냥 대입하면은, 음, 되는 문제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풀어 볼게요. 풀이 일.
비례식 풀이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비례식 풀이니까 그 반응식을 한번 적어봐야 되겠죠. 에이엘피, 에이엘피 더하기 삼 오, 삼 에이치 투 오, 삼 에이치 투 오는 어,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면 에이엘오에이치 쓰리랑 더하기 어, 피에이치 쓰리가 나오게 되죠. 어, 우리가 문제를 봤더니 에이엘피의 질량이 주어졌고, 에이엘피의 질량이 주어졌고, 문제에서는 생성되는 기체, 그러니까 결국 포스핀이죠. 포스핀의 부피를 구해라 라는 문제가 되겠어요. 그래서 비례식 첫 줄에는 음, 표준 상태 일대에 값들이 들어갈 거고, 어, 밑에 줄에는 문제 제시된 값이 들어가겠죠. 어, 문제에서 에이엘피의 질량이 주어졌으니까 여기에는 당연히 에이엘피의 분자량 오십팔이 들어갈 거고, 요거 대, 어, 포스핀의 어, 부피니까, 부피니까 여기 분자량이 아닌 이십이 점 사가 들어가겠죠. 어, 둘 다 일 몰 일 몰이니까 어, 일 곱하기 일은 다 생략했어요. 다음 문제에 제시된 에이엘피의 그, 그 인화 알루미늄의 질량이 오백팔십 그램이 되고, X, 따라서 X는 오십팔 분의 오백팔십 곱하기 이십이 점 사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풀어내면은 이백사십사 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요게 정답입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다음 이제 풀이 이, 이상 기체 상태 방정식을 이용해서 풀이를 할 겁니다. 한번 적어 볼게요. 피브이는 엔알티, 요거는 M분의 더블유알티고, 우리는 지금 V를 구할 거니까 V에 대해서 정리해보면 피엠분의 더블유알티가 되고, 어, 요 W에는 뭐를 대입해요? 그 인화 알루미늄 에이엘피의 어, 질량, 질량을 어, 대입을 할 겁니다. 이거 문제에 주어진 에이엘피의 질량, 그리고 요 M에는 에이엘피, 인화 알루미늄의 분자량, 분자량을 넣을 거예요. 한번 대입을 해보면, 대입을 해보면, 어, 표준 상태니까 일 에이티엠이고 곱하기 에이엘피, 인화 알루미늄의 어, 분자량은 오십팔 분의 어, 문제에 주어진 인화 알루미늄의 질량이 오백팔십 그램 곱하기 영 점 영팔이 곱하기 이칠삼 해서 는 하면 안 된다고요. 어, 에이엘피 더하기 삼 에이치 투 오는 에이엘오에이치 쓰리 더하기 피에이치 쓰리 해서 해서 자, 에이엘피 일 몰이 물과 반응을 해가지고 생성되는 게 뭐 이렇게 수산화 알루미늄하고 포스핀 일 몰이 생성이 됐죠. 일 몰과 일 몰. 그래서 요 놈이 반응해서 얘가 나온 거기 때문에 얘 분의 얘를 해준다고요. 그래서 곱하기 일분의 일 됐죠? 요 일분의 일은 어차피 일이니까 생략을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일이 아닌 숫자가 나오게 되면은 이걸 반드시 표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요거를 계산을 해내면 이백이십삼 점 팔육 리터가 나오게 돼요. 계산해 보셔야 됩니다, 실제로. 자, 그래서 요게 정답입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다음 이제 세 번째 풀이로 넘어갈게요. 자, 풀이 삼 번 비례식 플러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이용한 풀이입니다. 자, 일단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적어보면 피브이는 엔알티고 요놈은 M분의 더블유알티인데 우리는 V를 구할 거니까 V에 대해서 정리하면 피엠분의 더블유알티가 돼요. 자, 이 세 번째 공식에서는 우리는 요거 가스를 어, 대입을 할 거죠. 그래서 포스핀의 질량을 놓을 거고 M에는 어, 포스핀의 분자량을 집어 넣을 거예요. 포스핀의 분자량. 우리가 지금 포스핀의 질량을 모르니까 비례식을 이용해서 풀어내보자고요. 에이엘피 더하기 삼 에이치 투 오는 에이엘오에이치 쓰리 더하기 피에이치 쓰리 해서 에이엘피의 질량이, 질량이 문제에 주어져 있고요. 구해야 되는 게 이 포스핀의 질량이죠. 지금 우리는 질량을 구할 거니까 음, 구해보면 첫 번째는 이제 표준 상태, 밑에는 문제 제시된 값, 어, 에이엘피의 질량이 주어졌으니까 에이엘피의 어, 분자량인 오십팔을 적어주고, 요거 대 우리는 이제 포스핀의 부피가 아닌 질량이니까 포스핀의 분자량 삼십 이해되시겠죠? 적어주고 밑에 칸에는 문제에 제시된 에이엘피의 질량인 오백팔십 대 이제 X, 따라서 X에 대해서 풀어보면 오십팔 분의 오백팔십 곱하기 삼십이 되겠죠. 따라서 요거를 풀어내면은 몇 그램이 나와요? 어, 삼백 그램이 나오게 돼요. 요게 뭐, 어, 포스핀의 질량이라고요. 포스핀의 질량. 따라서 요거를 어디다 대입해요? 여기 W에 대입한다고요. W에 한번 대입을 해보면 일 곱하기 포스핀의 분자량이니까 삼십 분의 어, 지금 방금 구했던 포스핀의 질량 삼백 그램 곱하기 영 점 영팔이 곱하기 이칠삼 그래서 곱하기는 안 하고요. 자, 요거를 풀어내면은 몇이 나와요? 이백이십삼 점 팔육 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요게 정답이라고 적어주시면은, 어, 되는 문제입니다. 이게 표준 상태이다 보니까 너무 금방, 어, 풀이가 가능한 그런 문제죠. 간단한 문제가 되, 음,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풀어보고 다음 한 문제 더 풀어보고 좀, 음, 쉬었다가 할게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 회 때 출제된 문제고요. 어, 오 번 질산 암모늄 팔백 그램이 어, 열분해되는 경우 발생 기체의 부피 리터는 표준 상태에서 전부 얼마인지 구하시오. 벌써 두 번째 나왔던 문제죠. 이, 이번까지 세 번째, 음, <clears throat> 반복 출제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 어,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십 년 이 회 칠 번과 동일하고 이천십오 년 이 회 삼 번과 동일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총 이렇게 세 번이 출제된 문제예요. 매우 중요하다는 문제겠죠. 어, 요 문제 질산 암모늄하고 전부 얼마인지 요거만 봐도, 어, 풀이 일 번, 이 번만 제가 추천했던 겨-, 기억이 나거든요. 풀이 삼 번은 너무, 음, 복잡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일단은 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풀이 일 비례식 풀이 반응식을 한번 적어보면 이 엔에이치 포 엔오 쓰리가 분해를 하게 되면 두 개의 엔투와 더하기 한 개의 산소와 더하기 네 개의 물이 발생한다. 지금 제가 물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질산 암모늄이 분해를 하게 되면 백 도씨 이상이기 때문에 이 물은 수증기로 간주를 한다. 음, 되시겠죠? 자, 문제에서 요놈의 질량이 주어지고 그리고 요놈들의 부피를, 전체 부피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자, 첫 번째는 이제 표준이 되겠고, 두 번째는 문제 제시된 값이 들어가겠죠. 어, 그러니까, 어, 질산 암모늄의 질량이 주어졌으니까 이 자리에는 이 몰 곱하기 질산 암모늄의, 어, 분자량 팔십 대, 대 이 전체 기체, 전체 기체들의 부피니까 이 몰 더하기 일 몰 더하기 사 몰 해가지고 곱하기 부피니까 이십이 점 사.
그래서 문제에 주어진 게 이제 팔백 그램이고 요거일 때 X, 따라서 X는 이 곱하기 팔십 분의 팔백 곱하기 칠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칠은 요거 세 개 더한 값. 그래서 요 놈을 풀어내면은 몇이 나와요? 칠백팔십사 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요게 정답입니다 라고 적어주시면은 되는 문제예요. 자, 다음 풀이 이. 풀이 이 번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이용해서 풀어보겠습니다. 피브이는 엔알티, 요거는 M분의 더블유알티고, 어, 우리는 V를 구할 거니까 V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어, 피엠분의 더블유알티이고, 어, 요번에 요 W에는 질산 암모늄의 질량을 놓을 거예요. 문제에 주어진 질산 암모늄의 질량, 그리고 요거는 질산 암모늄의 분자량이 들어가겠죠. 분자량을 넣을 겁니다. 되시겠죠? 자, 요거를 이제 대입을 한번 해보면 표준 상태니까 일 곱하기 질산 암모늄의 분자량은 팔십 분의 질산 암모늄의 그 질량, 주어진 질량, 문제에 주어진 질량이 팔백이었고 곱하기 영 점 영팔이 곱하기 이칠삼 해서 는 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이 엔에이치 포 엔오 쓰리가 분해를 하면 이 엔 투 더하기 오 투 더하기 사 에이치 투 오인데 전체의 기체의 부피니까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사 해서 총 칠 몰이 되겠죠. 음, 어, 질산 암모늄 이 몰이, 이 몰이 분해를 하니까, 어, 칠 몰이, 어, 발생을 한대요. 따라서 얘가 바, 반응을 한 거니까, 어, 얘 분해 얘를 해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곱하기 이분의 칠을 꼭 해줘야 됩니다. 이분의 칠. 되시겠죠? 그래서 요 놈을 계산을 해보니까 몇이 나와요? 칠백팔십삼 점 오일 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요 놈이 답이에요 라고, 어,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풀이 이 번까지 됐고, 이제 풀이 삼 번으로 넘어갈 건데, 풀이 삼 번이 되게 복잡했죠. 그때 풀이 했을 때. 그래서 풀이 삼 번 비례식 하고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풀이할 겁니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한번 적어보면 피브이는 엔알티, 요거는 N분의 더블유알티인데 우리는 지금 V를 구할 거니까 V에 대해서 정리하면 피엔분의 더블유알티를 구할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어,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더블유에는, 더블유에는 각 기체의 질량, 각 기체의 질량, 어, 우리는 그 각 기체의 질량을 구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각 기체의 분자량이 들어갈 겁니다. 각 기체의 분자량. 자, 그러면은 요 각 기체의 질량을 한번 어, 구해 보면은 반응식을 적어 봅시다. 이 엔에이치 포 엔오 쓰리가 분해하면 이 엔 투 더하기 일 오 투 더하기 사 에이치 투 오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 문제는 여기에 질량이 주어졌고 지금 요 놈들의, 요 놈들의 이제 질량을 구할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엔 투의 질량부터 한번 어, 구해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질량이 주어졌기 때문에 윗줄에는 어, 분자량이 들어갈 거고 밑에는 문제에 제시된 어, 질량값이 들어가겠죠. 어, 이 곱하기 팔십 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질소의 질량을 구할 거니까 질소의 분자량 이십팔이 들어가야 되겠죠. 이십팔. 그리고 문제에 주어진 팔백 대 X, 따라서 X는 이 곱하기 팔십분의 팔백 곱하기 이 곱하기 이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을 풀이를 해내니까 이백팔십 그램이 나오더라. 어, 다음 오투의, 다음 오투의 이제 질량을 한번 어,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투의 질량은 똑같이 이 곱하기 팔십 대 어, 일 곱하기 삼십이죠. 분자량이니까, 질량이니까 삼십이는 팔백 대 X가 될 거고, 요 X에 대해서 풀어내면은 이 곱하기 팔십 분의 팔백 곱하기 삼십이 해서 요 놈을 풀어내니까 백육십 그램이 나오게 되네요. 다음 에이치 투 오 물 수증기의 질량을 한번 구해보면 똑같이 이 곱하기 팔십이고, 어, 수증기가 그 사 에이치 투 오니까 사 곱하기 요거 대 사 곱하기 십팔 그러면은 팔백 대 X, 따라서 X는 이 곱하기 팔십 분의 팔백 곱하기 사 곱하기 십팔 해서 나오는 값이 몇이에요? 삼백육십 그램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질소의 질량, 산소의 질량, 어, 수증기의 질량 이렇게 다 구했고요. 이제 각각의 질량을 어디다가 요 W에다가 한번 대입하고 풀어내고, 한번 대입해서 부피를 풀어내고, 한 번 더 어, 대입해서 풀어낼 거예요. 또 세 번의 어, 작업이 어, 필요하게 되겠죠. 따라서 이제 부피, 엔투의 부피를 이제 구하게 되면, 구하게 되면 이상기체 방정식에다가 대입을 할 겁니다. 어, 어, 압력은 일이고 곱하기 질소의 분자량 이십팔 분의 여기서 구했던 질량 이백팔십 곱하기 영 점 영팔이 곱하기 이칠삼 해서 요 놈을 풀어내면 이백이십삼 점 팔육 리터가 나오고요. 다음, 어, 오투, 오투의 어, 부피를 구해보면 일 곱하기 분자량이 삼십이죠. 삼십이, 산소의 분자량 분의 어, 우리가 방금 구했던 산소의 질량 백육십 곱하기 영 점 영팔이 곱하기 이칠삼 해서 요 놈을 풀어내니까 백십일 점 구삼 리터. 다음 V를 구할 건데 에이치투오 수증기의 V를 구해보니까 일 곱하기 분자량은 십팔 분의 어, 방, 우리가 구했던 삼백육십 질량 곱하기 영 점 영팔이 곱하기 이칠삼 하니까 요거를 풀어내면은 몇이 나와요? 사백사십칠 점 칠이 리터가 나오게 되네요. 따라서 이제 각 기체들의 부피가 이렇게 구해졌어요. 각 기체들의 부피. 근데 문제에서는, 어, 모든 기체의 부피니까 모두 이렇게 더하면은 되겠죠. 따라서 모두 더해가지고 나오는 값이 칠백팔십삼 점 오일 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게 정답입니다 라고 체크를 해 주시면 돼요. 음, 이해되시겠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풀이를 하고요. 어, 또 저, 조금 쉬었다가 또 계산 문제 풀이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